안녕하세요. 2023년 4월 14, 15일 1박 2일간 대전 KT인재개발원에서 위로상담가 양성교육을 사단법인 학교폭력피해자 가족협의회에서 학교폭력 피해 학생 및 학부모들의 체계적인 정서 지원 시스템 마련을 위한 우리 아이 행복 프로젝트를 교육부와 대전교육청의 후원으로 실시하였습니다. 위로상담이란 학교폭력 피해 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전화, 방문 및 내방 상담을 통하여 사건 처리에 대한 조언 및 심리적 안정을 지원하는 상담 및 치유 지원입니다. 2023년 위로상담가 양성교육이 대전 KT인재개발원에서 1박 2일간 진행을 하였고 전국에서 총 29명 수료를 하였습니다. 총 29명 중 서울 경기에서는 4명이 위로상담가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위로상담가 교육을 받은 수료생은 2023년 5월부터 학교에서 폭력으로 피해를 받은 학생, 가족을 위로하고 치유상담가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 행복 프로젝트, 폭력 없는 평화로운 학교를 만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 행복 프로젝트는 학교 폭력 피해 학생이 상처를 치유하고 지역 내 지지 기반을 마련하여 학교 생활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울러 학교 폭력으로 인해 함께 고통받는 가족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위기 생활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상담과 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과 가족을 지원하는 피해 가족 치유 및 학교폭력 예방 사업은 힐링 가족 캠프, 대학생 멘토링은 우리 아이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학창시절은 인생에서 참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이들의 꿈과 열정, 무한한 가능성은 그 자체가 아름다움입니다. 학교폭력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우리들의 아이들과 가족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사단법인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는 이 땅에서 학교폭력의 어둠을 밀어내는 따뜻한 햇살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